황영웅의 여동생이 미스트로트 삼 오디션에서 깜짝 등장하며 심사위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는 사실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이다. 그녀의 각자 행동과 발언 하나하나는 가수 황영웅을 연상시켰고, 이러한 유사점들로 인해 심사위원 장윤정은 그녀와 황영웅과의 관계에 대해 질문하지 않을 수 없었다. 장윤정의 질문에 대한 대답은 분위기를 한층 긴장시키는 동시에 기대감을 높였다. 황영웅의 여동생은 장윤정이 황영웅 느낌이라고 말했다며 그녀에게 묘한 감정을 자아냈다. 이러한 여동생의 출연은 심사위원들에게 우려를 가져다주기도 했다. 많은 이들은 그녀가 오빠의 명성 때문에 엄청난 압력을 받을까봐 걱정했다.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모든 걱정은 사라진 듯했다. 그녀의 독특한 매력과 재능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었다. 공연이 끝난 후 심사위원들은 그녀의 탁월한 보컬 실력과 호소력 있는 목소리를 칭찬했다. 황영웅의 스타일과는 확연히 다른 그녀의 목소리는 관객과 심사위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이는 이 유명한 예술가 집안의 다양성과 풍부함을 증명하는 사례가 되었다. 황영웅의 여동생은 무대 위에서 긴장감을 해소하는 것은 물론 예상치 못한 열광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그녀는 많은 이들이 기대했던 황영웅의 오빠와는 전혀 다른 재능 넘치는 예술적 면모를 보여주었다. 그녀의 출연 소식이 전해지면서 미스트로트 삼 대회에 대한 관심이 크게 높아졌다. 이 젊은 여성은 탁월한 보컬 실력뿐만 아니라 음악적 재능이 가족에게만 국한되지 않고 넓게 퍼져 있음을 증명했다. 그녀의 인상적인 무대 이후 관객과 심사위원들은 그녀의 자신감 넘치는 연기력과 특히 그녀의 매력적인 보컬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러한 긍정적인 평가들은 황영웅의 여동생에 대한 인정뿐만 아니라 그녀의 예술적 열정을 계속 추구하게 하는 강력한 동기부여가 되었다.